오늘 세오 선생님과 무엇을 할 것이냐. 카니가 한 시간 동안 그림을 그리고요.
실시간 그림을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진행해 주실 예정인데요.
춤을 추는 기분으로 선생님 앞에서 그림 그리는 거 좀 부끄럽단 말이죠.
<laughs> 재밌게 관전하겠습니다. <laughs>
그림 주제 정하셨나요? 저는 정해와서 굉장히 재밌게 그릴 예정입니다.
사실 오늘 아이스크림이 땡겼는데 안 먹었습니다. 대신 먹어주세요. <laughs>
그림 드셔야지 왜 안 드셨어요?
아 저는 건강을 위해. <laughs>
그러면은 학생분의 건강은요?
젊으셔서 괜찮으세요.
<laughs>
저는 아흔 살이라서. <laughs>
아, 지금 카운트다운 얼마나 되고 있나요?
빠르시다.
열심히 해야 합니다. 왜냐? 세오 선생님 도장 받을 거거든요.
카니님이 제 칭찬 도장 보시고 꼭 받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
저 열심히 할게요.
화이팅, 화이팅.
제가 오늘 브러쉬를 좀 바꿔봤어요. 빠르게 그릴 수 있는 브러쉬로 바꿔봤는데 역시 그림쟁이 브러쉬 많이 탄다.
맞아요.
프로 일러스트레이터 분들 브러쉬 뭐 쓰는지 알려주시면은 이제 나도 저 브러쉬만 있으면 흐흐 이 생각 막 돌리다가.
맞아요. 그 사람마다 힘이 달라서 <laughs> 뭐 추천하는 거 해도 되는데 일단 본인이 많이 써 보고 정하는 걸 가장 추천드려요.
자, 여기서 요 아이가 누군지 밝힐 건데요.
오 드디어?
그림으로 힌트 드릴게요. 요렇게 요렇게 해서 정답은요, 세오 선생님 의인화, 정확히는 모에화예요.
아. <laughs> 아 나네. <laughs>
세오쌤 앞에서 모에화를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.
어 예쁜데요? 오.
에헴! 이게 뭐냐면은 세오 선생님께서 매거진에서 말씀 주신 건데 가지예요. 먹여주는 느낌으로.
아 수업할 때 옆에 띄워 놔야겠다. <laughs> 여러분 편식하면 안 되죠.
<laughs>
자 아. <laughs> 가지 노맛 유유유. 제대로 된 가지를 안 먹어봐서 그래요. <laughs>
따라해보세요. 어향 가지.
어향 가지. 어 일단 이목구비랑 다 예쁘게 그려주셨고요. 전체적인 비율을 봤을 때 저는 어 이 턱이 쪼끔 앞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얼굴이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자 요쪽이 이쪽쯤에 정수리가 있으면 되고요. 여기. 그리고 쭉 내려와서 여기 턱이 있으면 좋아요.
네.
쉽게 균형 잡을 수 있는 법. 십자선을 그어서 눈 위치에다가 맞춰주겠습니다. 얼굴을 얼만큼 기울이고 있는지 잘 파악을 할 수 있겠죠.
네.
이제 코는 조금 더 튀어나와도 되는데 입은 턱이랑 같은 위치에 있으면 좋아요. 쪼끔 튀어나왔죠?
한 이 정도로.
아, 그 점이구나.
어, 지금 그림이 특별히 하이 앵글이나 로우 앵글이 아니라서 이렇게 직선으로만 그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.
야, 이거 너무 꿀팁인데? 정말, 아, 이 십자선 이제 익숙해졌으니까 안 써도 될까? 하면서 안 쓰고 있었는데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아. 어, 그쵸. 저는 아직도 십자선 긋습니다.
얼굴이 굉장히 예뻐졌어요, 더.
네, 턱만 이렇게 맞춰줘도 예뻐졌죠. 제가 방금 좌우 반전 해봤을 때 어, 여기 부피감이 커 보이고 여기 부피감이 좀 적어 보이는 느낌을 받았거든요.
네.
그래서 줄여주고 그다음에 이쪽 머리카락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채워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우리 아이 손 좀 살려주세요, 선생님.
손은 되게 어렵죠. 그래서 미리 포즈를 취해서 뭐 사진을 찍거나 검색을 해서 젓가락 잡은 뭐 일러스트 포즈 검색하면 많이 나오니까 참고하시는 거 아주 추천드립니다.
네. 아, 역시 자료 참고만큼 잘 그리는 거 없다.
맞아요. 자료 참고가 최고입니다. 저는 균형을 좀 중요하게 생각해서 옷 쪽도 이쪽이 좀 더 파이고 이쪽이 좀 더 옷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양쪽이 똑같이 맞춰주고 있고요.
균형의 요정 세오라고 앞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학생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림 그릴 때 전체적으로 통일해줘야 되는 게 두 가지 있습니다. 하나는 빛이고요. 하나는 바람입니다.
바람이 통일이 안 됐군요.
네, 머리카락 이쪽으로 날리고 있는데 얘는 아래로 떨어지고 얘는 이쪽으로 날리고 있죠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날리면 이쪽 화면도 채워줄 것 같아서 어, 날리게 해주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.
네.
어, 너무 예쁜데? 한 시간에 이 정도면 진짜 아, 저희 학생이었으면 좀 칭찬을 해드리긴 하죠.
와, 저 도장 찍어주세요.
아, 원래 너무 쉽게 안 주려 했는데 잘하셨으니까 그냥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저 도장 모양이, 저 도장 모양 처음 보여. 저 수상한 모양 뭐지? 와, 대박이다. 저 도장 받았어요, 여러분.
<laughs> <laughs>
사실 너무 어둡잖아요.
네네.
이렇게 우리 미쿠가 자체 발광을 하는데. <laughs>
아, 미코는 외모만으로도 빛나고 있지.
그래서 얼굴 근처에다가 투명감을 좀 넣어줄 겸.